안녕하세요. 파이코인 또아입니다. 파이코인 가입 방법 오 분이면 됩니다. 파이코인을 무료로 채굴하고 선물도 받으세요. 이 영상이 나중에 분명히 크리스마스 선물이 될 것입니다. 선물은 두 가지 중 하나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일. 파이코인 기념주화. 이. 실제 암호화폐인 파이코인 세 개를 전자지갑으로 바로 전송해 드립니다. 솔직히 저야 기념주화를 드리는 게 더 이득이지만 파이코인 세 개를 받으시는 게 나중에 엄청난 이득이실 겁니다. 저희 지난 영상에 파이코인 가입 이벤트를 참고하시면 됩니다. 가입하시다. 문의사항은 카톡이나 문자 주시면 됩니다. 파이코인 가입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먼저 구글 플레이 스토어나 애플 앱스토어에서 파이코인 입력하시면 파이 네트워크가 뜹니다. 천만 명 이상 다운로드한 앱입니다. 파이 네트워크를 설치하시고 열기 하시면 됩니다. 그럼 가입 화면이 나오는데요. 페이스북이나 휴대폰으로 가입할 수 있는데 휴대폰으로 가입해 보겠습니다. 먼저 사우스 코리아 플러스 팔십일을 선택합니다. 그리고 휴대폰 번호를 입력하는데요. 공일공에서 앞에 영 하나를 빼고 나머지 전화번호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고를 누르세요. 그리고 비밀번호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비밀번호는 영어 대문자, 영어 소문자, 숫자를 포함해서 여덟 자리 이상을 두 번 입력하시고 제출하기를 누르세요. 이제 이름과 성을 입력하고 본인 아이디를 만드시면 됩니다. 나중에 여권으로 본인 인증 받으실 분들은 여권에 나와 있는 영문 그대로 입력하시고 주민증이나 운전면허증으로 인증받으실 분들은 한글 이름 그대로 입력하시면 됩니다. 사용자 이름은 앞으로 본인이 사용할 아이디이니 가능한 쉽게 만드시는 게 좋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삼천만 명이나 가입하다 보니 중복된 아이디가 많을 겁니다. 저처럼 어렵게 만들지 마세요. 아이디를 바꿀 수도 없고 정말 후회하고 있습니다. 제출하기를 눌렀는데 다음 화면으로 안 넘어가면 아이디가 중복된 것이니 여러 번 재시도 해보세요. 누가 당신을 초대했나요는 소문자 powercoin 칠칠칠칠 입력하시면 됩니다. 칠이 네 개입니다. 그리고 제출하기를 누르면 가입은 끝입니다. 파이 채굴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그리고 시작하기 버튼 누르시고 이십사 시간마다 하루 한 번씩 오른쪽 번개 버튼 눌러 채굴하시면 됩니다. 채굴 후 바로 휴대폰 알람 맞추면 잊지 않고 제때 제때 채굴할 수 있습니다. 채굴한 파이의 소유권을 갖기 위해서는 휴대폰 인증 또는 페이스북 인증 둘 중 하나는 필수입니다. 세 번의 채굴이 끝나고 방패 설정도 꼭 하셔야 합니다. 방패하면 채굴 속도 두 배로 빨라집니다. 파이를 채굴할 때 휴대폰은 안드로이드 버전 육 점 영 이상 이어야 합니다. 저희 지난 영상을 보면 휴대폰 인증 및 방패 설정, 파이 지갑 만들기 모두 다 있으니 영상 보시고 따라 하시면 됩니다. 물건을 만들어 외국에 팔아 달러를 버는 것도 애국이고, 디지털 달러인 파이코인을 채굴해 외국 물건을 사는 것도 애국입니다. 파이 채굴은 곧 애국입니다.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